이번 영상은 잔잔한 분위기나 몽환적인 느낌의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작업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브러쉬를 소개하고 공유하는 내용입니다. Photoshop과 클립 스튜디오에서 호환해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입니다. 브러쉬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링크 주소는 영상 설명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총 16개의 브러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영상과 같은 스타일로 제작된 브러쉬들입니다. 지금부터 브러쉬를 이용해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백그라운드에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 칠해줍니다. 새로운 레이어를 생성해줍니다. 브러쉬 패널에서 원하는 브러쉬를 선택한 후 원하는 색상으로 대략적으로 클릭 또는 드래그해줍니다. 필요하다면 opacity 수치를 원하는 만큼 적절하게 조정해줍니다. 다시 새로운 레이어를 생성해줍니다. 브러쉬를 선택한 후 대략적으로 클릭 또는 드래그해줍니다. 그리고 opacity 수치를 원하는 만큼 적절하게 조정해줍니다. 같은 작업을 반복해주며 적절할 때 마무리 후 완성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웹툰 작업 시에 사용하기 좋을 듯합니다. 부족한 면이 있지만 자작 브러쉬를 소개해드리고 공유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